세종대 학생들은 뭐 먹고 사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슬만 먹고 사냐고요? 아닙니다. 다들 음식 먹습니다. 먼저 학식입니다. 세종대 학식은 맛있는 녀석들, 런닝맨, 왓썸맨 등 여러 방송에 나왔을 정도로 유명한데요. 그중 저희가 직접 먹어본 학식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식 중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육회 비빔밥입니다. 육회, 콩나물, 상추 등의 고명들이 있는 비빔밥으로 학생회관에서 5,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의 육회 비빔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또 육회 비빔밥은 런닝맨에서 저렴한 가성비 음식으로 등장해 많은 관심을 얻은 적도 있습니다. 아, 또 먹고 싶다. 두 번째는 순쫄, 순두부 쫄면입니다. 세종대 학생들의 해장을 책임지는 순쫄입니다. 군자간에도 순쫄이 있어서 어디 순쫄이 더 맛있냐는 논쟁은 끊이지 않죠. 이 순쫄은 진관울 출신으로 군자간보다 조금 더 자극적인 맛이라고 합니다. 수차례 먹어본 결과 국물이 모자라서 쫄면부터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돈가스 정식입니다. 냉모밀에 돈가스를 얹어주나 했지만 냉모밀과 돈가스는 각각 따로 나옵니다. 5,000원에 두 가지 메뉴를 모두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양이 엄청 많아 대식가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학식이 맛있더라도 학식만 먹지는 않죠. 맛있는 것도 여러 번 먹으면 질립니다. 이번에는 세종대 근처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시붐입니다. 세종대 쪽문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스시붐은 저렴한 가격이 장점인 초밥집입니다. 스시붐의 대표 메뉴는 따연초, 따뜻한 연어 초밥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생 연어가 올라간 초밥이 아닌 반쯤 익혀진 연어가 올라간 초밥입니다. 따연초 외에도 하와이안 롤, 필라델피아 롤 같은 스시롤도 맛있는 초밥 맛집입니다. 진짜 따연초는 꼭꼭 먹어보세요. 진짜 천국입니다. 두 번째는 화심입니다. 화심은 세종대 기준 도보 9분 거리에 있는 술집입니다. 화심은 모든 메뉴가 맛있지만 레드칠리 크림 누들과 차돌짬뽕탕, 탕수육과 유린기가 정말 맛있습니다. 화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서비스인데요. 감자튀김, 떡볶이, 팥빙수 총 3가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거기 기본 안주인 새우칩도 무한리필이 가능하답니다. 세 번째는 세종원입니다. 세종원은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중국집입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원짜장은 일반 짜장면과 달리 매콤함을 자랑하는 메뉴입니다.
사장님 기분에 따라 맵기가 달라진다는 소문이 있어요.
여기까지 세종대 학생들의 학식 one pick과 숨겨진 맛집들을 소개해보았습니다. 모두 맛있는 캠퍼스 생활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